안녕하세요. 김용승 한사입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네, 일 과목입니다. 자, 일단은 일 과목이니까 네, 원산지 관리사는 무엇이다 간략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원산지 관리사, 네, 제가 이제 다년간 원산지 관리사 이제 강의를 하면서 뭐 저 자체도 이제 원산지 관리사 네, 이기도 하고요. 네, 저도 이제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공부를 해봤고, 그 다음에 자격증도 따봤고, 네, 다 이제 시험 접수부터 해가지고 다 해봤기 때문에 요 원산지 관리사 이제 협회, 아, 협회에서 이제 주관을 하고, 네, 그쪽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메일이 날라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원산지 관리사를 이제 어디서 채용한다, 어디서 채용하니까, 어, 너네가 이제, 어, 직업을 구하고 있으면은 여기 한번, 예, 두드려 봐라, 아, 요런 식으로 메일이 옵니다. 음, 그래서 이 원산지 관리사라는 이제 자격증은 거의 순도 백 퍼센트 취업 자격증이에요. 음, 그래서 뭐 이제 죽는 그런 지식, 예, 뭐 이제 어, 그런 쪽에 어떤 순수한 학문, 어, 요런 쪽이 아니라 그래도 실무적인 학문, 예, 그쪽이란 말이죠. 음, 그래서 자, 원산지 관리사가 어떤 것이냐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자, 기업의 이제 원산지 관리 전담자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배우시겠지만 이 원산지 관리 업무라는 것은 리스크를 대동하고 있어요. 어떤 리스크냐면 이 원산지 관리사 시험은 절대로 뭐 Made in 유에스에이, 뭐 Made in China 요런 거 원산지 표시를 갖다가 하는 게 아닙니다. 원산지 표시는 네, 그냥 이제 물품에 붙이는 그 스티커고요. 그 물품에 붙이는 스티커는 이제 수출국에서 알아서 어, 수입자의 요청에 의해서 해오죠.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 수입되는 물품이 과연 에프티에이 특혜 관세를 적용을 받아서 세율을 낮출 수 있느냐입니다. 즉 관세를 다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내야 될 세금을 이제 다운시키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겠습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최대한 많이 세금을 걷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입장이고, 화주 입장에서는 반대죠. 최대한 네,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입장에서 이제 우리 원산지 관리사가 활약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업의 음, 원산지 관리 전담자가 된다. 그 기업에서 내가 네, 어떠한 이제 부서에 이제 가서 그 역할을, 그 역량을 부여받고 거기에서 나의 뿌리를 내려서 그 나의 업무를 내가 관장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신입사원 때는 조금 힘들겠죠. 하지만 연차가 이제 올라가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 최, 저기 최소한 한 대리급, 음, 대리에서 한 과장급 요 정도만 되더라도 네, 충분히 자신의 어떤 원산지 관리 이제 능력으로 그 부서에서 어, 자신만의 어떤 그 테리토리 영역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원산지 자율증명 및 사후관리자. 네. 자, 원산지 증명은 정부가 알아서 뭐 하라 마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아, 기업 측에서 자율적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자율적으로 함에 있어서 판단 능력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 판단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자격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율증명을 하면서 그 원산지에 대한 사후관리, 음, 사후관리. 그래서 원산지 협정관세를 적용받아서 수입신고를 했어요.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음, 우리 일 과목에서도 배우시겠지만은 수입신고 수리 후에 오 년간 무려 이 년도 아니에요. 이 년에서 늘어났습니다. 오 년간 정부는 사후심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 년 동안 언제라도 조사를 해서 만약에 이 업체가 원산지 특혜관세를 적용받을 수 없음에도 특혜관세를 적용받아서 관세를 안 냈다라고 하게 된다면 나중에 그 관세를 죄다 추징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그러한 이제 사후 관리에 대한 업무도 원산지 관리사의 어떤 영역 중에 하나죠. 물론 그 원산지 관리사 한 명에게 너무 과도한 이런 책임을 예, 묻지는 않습니다. 네, 이런 사후 관리 부분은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충분히 기업 입장에서도 조심하고 뭐 관세사라든지 저 같은 어, 그런 이제 외부 조력자를 좀 써가지고 네, 좀 이제 관리를 잘 하고 있죠. 음. 자, 특혜 관세 혜택의 자문. 그래서 원산지 관리사가 되시면 음, 이 경우는 보통은 일반 기업이 아니라 협회, 공기업 쪽, 요쪽에 들어가시는 경우죠. 음, 그래서 기업들에게 이런 혜택을 자문, 예, 어떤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요처를 보면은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구매부, 구매부가 뭡니까? 수, 수입이죠, 수입. 수입하는 부서. 그래서 원자재라든가 우리의 상품을 우리가 이제 우리 회사에서 팔아먹을 그 상품을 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부서다. 구매부. 그다음에 해외 영업 전략부, 뭐 해외 영업, 생산 경영, 뭐 생산 쪽, 생산 쪽, 생산 쪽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는 구매부랑 생산 쪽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도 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알피 시스템, 요거는 기업 아, 전산 시스템의 전산. 그래서 기업의 물류관리, 네, 재고는 얼마나 있고 이 물품의 유효기간은 며칠까지고, 이런 것들이 장부 기록이 되는 게 아니고 전산화돼 가지고 시스템 안에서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알피 시스템이요. 어, 그걸 이제 관리하는 관리 업무, 이런 쪽에서 다양하게, 음, 다양하게 활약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역 및 물류회사입니다. 음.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에이오 인증이라고 돼 있죠.
자, 제가 이제 강의하는 이제 보세사 시험에 보면 이제 에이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섯 개 과목 중에 하나로 무려 하나 과목을 이제 배정받아서 들어가 있어요. 에이이오가 뭐냐면은, 자, 그 무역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일일 테러, 과거에 구일일 테러를 거치면서 보안에 대한 그런 이슈가 많이 생겼고 보안에 대한 필요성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 보안 문제가 이제 생긴 그 직후에 각 나라들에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된 그런 이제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정부에다가 요 에이이오 인증을 한 번만 딱 받아놓으면 이 업체는 성실업체, 그 다음에 안전한 업체라고 이제 소문이 나는 거죠. 인증을 받았으니까 마크도 주고. 그래서 요 에이이오 업체 같은 경우에는 혜택을 많이 주게 되는데, 자, 요 에이이오 인증과 그런 원산지 관리가 무슨 상관이냐. 에이이오 같은 경우에는 안전에 많이 초점이 돼 있는데 사실은 우리 원산지 관리는 안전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닙니다. 세금의 절감에 초점을 맞춰졌죠. 자, 그러나 이 에이이오 업무에서 필요한 품목분류, 품목분류에 대한 그런 지식이라거나 요 이 과목이죠. 그 다음에 관세법, 네, 혹은 에프티에이 특례법, 이러한 법지식, 무역에 관한 법지식이 우리 원산지 관리사에서도 충분히 취득을 하다 보니까 요 에이이오 인증에서 원산지 관리사 자격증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이오 인증에 많이 이렇게 이제 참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원산지 리스크 관리, 네, 리스크, 제가 아까 말씀드린 관세 추징 문제, 이런 것들의 관리, 그다음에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및 관리, 어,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래서 자, 일반적인 이제 무역회사에서는 이 원산지 관리사들이 원산지 증명서의 발급 쪽에서 많이 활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는 어, 수출을 이제 주 업무로 두고 있는 회사들은 이 이제, 어, 취업을 할 때 원산지 관리사 자격증을 우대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원산지 관리사는 원산지 관-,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하고 관리하는 그런 업무에 이제 특화가 돼 있는 거죠. 아, 그야말로 여기가 우리의 아, 주 스킬이 되시겠다. 자, 그 다음에 협회 및 공공기관입니다. 그래서 그 회원사 및 이제 중소기업 지원, 음, 컨설팅이죠. 그 다음에 에프티에이 활용 전략 기획. 그래서 공공기관 쪽에서도 이제 많이 이렇게 아, 취업 관련한 그런 모집 메일이 오고 그러니까, 음, 이 원산지 관리사는 대단히 범용성이 뛰어나고요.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활용될 수 있겠고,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부분이 무역회사들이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그래도 활성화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조업을 제조를 해가지고 어, 수출하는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주 외화 획득 수단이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무역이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원산지 관리사의 그런 수요처는 어, 상당히 많더라. 네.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이제 네, 시험으로 들어가서, 자, 시행기관은 이제 원산지 정보원입니다. 네, 어, 공공기관이죠. 그래서 이 원산지 관리사라는 것은 어떤 사설기관이 만들어낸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네, 국가에서 필요에 의해서 만든 시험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게 없어요. 어, 어떤 시험 같은 경우에는 사설 시험이어가지고 요게 이제 따더라도 사실 딱히 이제 활용할 때도 좀 마뜩찮고 이런 시험들이 있는데, 원산지 관리사 같은 경우에는 그럴 걱정이 없다. 그리고 자, 응시 자격은 이제 제한이 없어요. 자, 시험 시간 백이십 분. 그래서 예, 웬만하면은 백이십 분이면은 두 시간이죠. 웬만하면은 시험 딱 시작해가지고 어, 벌써 끝났네? 요 정도의 시간이 마무리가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시험 시간은 어, 굉장히 이제 컴팩트하고 음, 편안하죠. 자, 출제 형태 여기 보시면은 과목별 이십오 문제예요. 음, 백 문항. 객관식 사지선다형인데 사지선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하죠. 보세사 같은 경우에는 오지선다입니다. 사지선다라서 찍더라도 네, 이 답을 맞출 확률이 좀 더 올라가요. 그래서 난이도가 보세사보다는 좀 낮고, 자, 출제 형태는 이제 과목별 이십오 문제이기 때문에, 어, 네 과목이죠. 그래서 백 문항. 자, 합격 기준 요게 중요하죠. 과목당 백 점 만점 기준 사십 점 이상은 돼야 되고요. 평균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은 돼야 합니다. 그래서 그래 보면 일단은 평균 점수가, 평균 점수가 육십 점은 넘어야 돼요. 네, 평균이. 그래서 일 과목은 요 정도, 이 과목은 한 요 정도, 삼 과목은 육십 점보다 약간 떨어져도 됩니다. 그 다음에 사 과목은 요 정도 맞았다라고 하면은 뭐 합격이죠, 이거. 음. 육십 점 커트라인. 자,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과목당 사십 점 이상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십 점 이상이라는 것이 평균을 뜻하는 게 아니고 과락 점수를 뜻합니다. 과락 점수. 그래서 어느 한 과목이라도 과락을 맞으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 과목에서는 뭐 육십 점을 넘겼는데 사 과목도 넘겼는데 이 과목에서 사십 점 밑으로 떨어졌다. 예를 들어서 삼십팔 점이다. 이 과목에서. 그리고 삼 과목에서는 사십 점을 겨우 넘겼다. 그러면 사십사 점 요 정도다. 자, 그렇게 되면 이 과목 때문에 설령 평균이 육십 점을 넘는다고 해도요, 이 과목 때문에 이거 불합격 처리됩니다. 음.
자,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은 네 과목을 그래도 공평하게 잘해서 어느 정도는 점수를 이제, 아, 평균 점수 가까이는 합격을 해야지 어느 한 과목이 완전히, 예, 폭삭 주저앉고 나머지 과목만 잘해가지고 합격을 하지 말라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이제 과락 과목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 원산지 관리사에서 과락을 시키는 대표적인 과목 두 개가 뭐냐면 이 과목이랑 삼 과목입니다. 자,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품목 분류가 있어요. 음, 품목 분류. 그래서 우리 이제 무역을 함에 있어서는, 예, 똑같은 표현이어도 이것이 저 나라 이 나라 다릅니다, 표현이. 그래서 문화권의 차이도 있고요. 뭐 언어의 차이도 있죠. 그래서 아예 이것을, 음, 숫자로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숫자는 오해의 소지가 없잖아요. 그래서 숫자로 붙여놨는데, 그러면 이 물품이 어떤 숫자를 가지고 있는지를 맞추는 것이 이 과목이에요. 음, 그래서 이 과목은 단순해요. 그냥 이 물품이 있, 있다면 그 물품이 어떤 숫자를 가지고 있는지만 제대로 알면 됩니다. 단순한데 무식해요, 무식해. 그래서 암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죠. 음, 그래서 물론 이 과목 재미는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도 있어요. 나름, 나름의 매력은 있다. 하지만 이 과목은 단순 무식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과목. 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원산지 결정 기준입니다. 원산지 결정 기준. 그래서 실제로 이 물품이 미국에서 수출이 됐어도 이 물품의 한 구십 퍼센트는 중국에서 완성이 됐다가 나머지 십 퍼센트만 미국에서 완성되는 경우 미국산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물품이 실제로 이제 수출국에서 수출이 됐을 때 과연 이 수출국의 원산지로 인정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갖다가 결정하는 기준이고요. 약간의 논리가 있습니다. 논리, 로직. 그래서 자, 이렇기 때문에 삼 과목은 이 과목에 비해서는 조금 더 복잡하죠. 복잡한 만큼 좀 재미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논리, 뭐 계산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삼 과목이 쥐약입니다. 음, 물론 삼 과목에서 막 그렇게까지 어려운 그런 논리를 요구하진 않습니다. 네, 삼 과목에서 막 미분적분하고 이러지 않아요. 그냥 사칙 연산 수준이죠. 네, 더하기 빼기, 뭐 곱하기 나누기 요 정도만 할 수 있으면은, 네, 풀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삼 과목의 어떤 로직, 로직이 법에 근거한 거다 보니까 이 법을 아는 게 중요하죠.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과목과 삼 과목이 이렇게 플러스 해가지고, 아, 우리를 괴롭히더라. 음, 그래서 우리 원산지관리사에서 꽈락했다고 하면은 거의 이 과목이고요. 음, 가끔 삼 과목이에요. 일 과목, 사 과목은 그냥 암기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일 과목, 사 과목은. 그래서 어쨌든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밑으로 떨어지는 과락이 있으면 안 되겠더라. 음. 그래서 이제 저가, 저, 제가 삼 과목을 가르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분이 이제 이 과목을 가르쳐 주시죠. 음, 그래서 삼 과목 가셔서 우리가 열심히 한번 삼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시험 구성을 보시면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자, 일 과목은 이제 에프티에이 협정 및 법령이에요. 예. 법 과목입니다. 법 과목. 그리고 요거 이제 이 과목이 이제 품목 분류 말씀드렸듯, 그다음에 원산지 결정기준 삼 과목, 사 과목은 수출입 통관 실무, 그러니까 관세법이죠. 요거는 에프티에이 특례법이고 요거는 관세법. 어쨌든 일 과목, 사 과목은 주로, 예, 순도 팔십 퍼센트 법 과목이란 거, 일 과목은 뭐 구십 퍼센트까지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법 과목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약간의 어떤 거부감, 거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고, 저기 행정학과, 행정학과 혹은 뭐 법학과 요, 요쪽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을 하신 분들이라면은 거부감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일반적인 뭐 경제학과든 뭐 그런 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은 법 과목을 처음 배우시게 되면은 맨 처음에 고 이제 처음에 그 적응 기간이 있습니다. 적응 기간. 그래서 법의 표현은, 이 법의 표현은 너무나 좀 이렇게 함축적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법은 진짜 기름기 쫙 빼고 아예 그 살코기, 예, 그 데이터, 날것 그 자체, 그것만 딱, 예, 그 표현을 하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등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시, 우리가 이제 평소에 이제 말하듯이 하면은 뭐 아침에 일어나서 상쾌했고, 어, 버스 타고 이제 저기 산에 가가지고, 어, 등산하면서 뭐 꽃도 보고 나무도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법 과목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법은 몇 시에 일어나 가지고 버스 몇 번 노선을 타고 가서 몇 시간 만에 등산에 성공해서, 예, 뭐 이런 식으로, 어, 있는 팩트만 가지고, 정말 팩트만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법 과목을 공부하는 그 처음에 어떤 그, 예, 진입장벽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강사로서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아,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음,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은 강의 스타일상 몇 번씩 설명드리고, 아, 합니다. 자, 그러면, 음, 이제 강의의 특징을 좀 설명드리면, 자, 시험에 나오는 이제 핵심 포인트 위주로 공략. 음, 그래서 항상 이 한 목적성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합격이더라, 합격이더라. 그래서 자, 합격을 위한, 예, 스텝 일 번은 제가 이제 강의를 하면서 흐름을 일단 말씀을 드리죠. 전체적인 어떤 구성, 그래서 배경, 이 조항이, 이 법 조항이 왜 나왔다, 요걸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제가 성실하게 하는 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면서는 노트나 펜, 요건 좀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필기를 좀 많이 해주시면, 네, 여러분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이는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 중요 사항을, 중요 부분을 예, 말씀드려요. 그래서 처음 공부하시면 뭐 우리 이제 한 권으로 끝내기가 친절한 책이죠. 그래서 정리도 잘 돼 있고 뭐 이제 이렇게 하이라이트 해가지고 예, 어디 중요하다라고 책에 어차피 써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경험상 요 부분은 중요하겠다, 음, 시험에 나올 만하다, 이런 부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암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암기식을 좀 동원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암기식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좀 있죠. 차라리 이거 할 시간에 내용을 좀 더 설명해 달라는 수험생도 있어요. 하지만은 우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 좀 암기가 좀 많고, 그 다음에 나열되는 이런 패턴에서 뭐, 나, 뭐 나열되는 패턴 하나 이제 누락하면은 이제 그것이 이제 어, 답이 되는 이런 패턴이 많다 보니까 암기식을 쓰는 것이 어, 좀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제 스텝 쓰리로 가니까 음. 그래서 이제 무역 실무와 연동되기도 하고요. 네. 자, 무역 실무라는 것이 뭐 수출입에 관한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 아, 보통 이제 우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수입 과정, 수입하는 과정, 왜냐하면 관세를 내야 되니까, 음, 그래서 물품을 수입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수입 실무를 잠깐만 설명드리면, 우리나라가 있을 때 우리나라로 이제 외국 물품이 들어옵니다. 외국 물품이 들어오게 되면 요것이 우리나라에서 바로 사용 소비될 수가 없어요. 외국 물품은 반드시 우리나라 안에서 내국 물품으로 바뀌어야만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외국 물품에서 내국 물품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과정 중간에 요 다리를 건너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겠습니까? 수입신고입니다. 수입신고. 수입신고 과정이고요. 요 수입신고라는 것은 관세사들이 보통은 합니다. 하지만 관세사들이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에 가가지고 실무자가 되시면 이 관세사들이 요구하는 그런 자료를 또 구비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관세사들이 놓치는 그런 것들이 혹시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이제 책임지고 그런 부분을 좀 서포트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 수입신고는 사실은 관세사와 화주가 협력해서 하는 게 수입신고예요. 음. 그래서 수입신고를 해서 요 과정에서 심사가 되고 수리가 됩니다. 수리라는 것은 이제 수입신고를 해서 심사했더니만 문제 없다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수입신고 수리만 있는 게 아니고 요 과정에서 관세가 납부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관세라는 것은 일종의 통과세예요. 통과세. 외국 물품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요 중간에, 음, 중간에 요 부분, 네, 요 부분을 통과하기 위해서, 통과하기 위해서 납부하는 게 관세고요. 관세라는 것은 뭐 이제 경제학과에서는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적인 어떤 방어 목적 이런 식으로도 가르치죠. 그래서 외국 물품이 터무니없이 많이 들어오는 것을 좀 방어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게 관세예요. 그래서 관세라는 것은 어쨌든 수입신고 과정에서 납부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수출신고 과정에서는 관세가 납부 안 될까요? 안 돼요. 수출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물건을 팔고 외국에서 달러를 벌어들이는 거다 보니까 수출에서는 관세가 없습니다. 수입에서만 관세가 있다. 음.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여러분들이 챙겨 두셔야 될 거는 요 중간에 수입신고가 되는 요 지역이 우리는 보세구역이라고 명명합니다. 보세구역. 자, 보세라는 것은 뭐 옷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보세는 세금을 보류한 구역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세금을 보류했다라고 하면은 어떤 세금이겠어요? 관세죠. 음. 그래서 요 보세구역은 뭐 인천항이 대표적이고 부산항도 보세구역이고 뭐 여러, 여러 군데가 있어요. 보세구역에서 왜 세금을 보류하겠습니까? 음. 자, 수입신고는 외국 물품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자마자 할 수가 없습니다. 배에서 물건도 내려야 되죠. 요 물건이 창고에 장치도 돼야 되죠. 시간적 여유가 필요해요. 그 중간에 완충지대가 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 완충지대 역할을 하는 게 보세구역이고요. 요 보세구역의 물품이 단순히 들어갈 때는 수입신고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세구역에서 완전히 우리나라 내륙, 예, 시장으로 물품을 들여오기 위해서는 관세를 납부해줘야 되는 거죠. 수입신고하고. 그래서 수입신고는 보세구역에 물품이 장치되고 나서 하는 게 수입신고다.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다양한 암기식 음, 말씀드렸고, 문제풀이 강의까지도 음, 제가 이제 책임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수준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음, 여기까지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번 강의 오티는 여기서 마치고 음, 이제 다음 시간에 일 교시에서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